절에 갔다 오는데 길가 현수막에 이게 붙어 있었어요. F5 비자, F4 비자. 4는 아마 재외동포, 5는 재외동포로서 영주권을 받은 자에게 대출을 주는 집이다라는 뜻이죠. 어떤 건물이든 아직도 저런 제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 아이들, 그러니까 중국인, 말하자면 중국인들이 집을 사서 한국 사람 상대로 전세 놓고 중국으로 날라요. 그리고 떼먹죠. 이 사람 포기하면 또 다시 그 대출을 받은 집을 다른 사람에게 또 전세해놓고 또 중국으로 날라. 이렇게 세 번까지 떼먹었다는 제보를 받은 적이 있습니다. 제발인즉 너무 많이 지어서 남는 집이 있다면 자국민 중에 집 없는 사람들에게 장기 저리 대출, 할부 대출해서 월세 부담 대신 집을 쉽게 살 수 있게 하고 그 집에서 영원히 기거할 수 있도록 제도적인 보완이 있으면 되지. 제발 저딴식의 현수막.